짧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오세근, 오세근, 오세근. 박형철입니다. 안쪽 파고들었습니다. 건네주고 미드레인지 선택하는 오세근. 페인트 존까지 와서 바운드 패스 이후에
선수가 이 두 슛 전에 슛이 안 들어가니까 시도를.
오세근 상대를 따돌렸습니다. 허훈의 석점 실패. 리바운드 오세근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바운드 문성곤, 그리고 커팅 겨주고 함준후, 그리고 오세근이 양홍석과의 매치업.
그렇죠.
자, 밀고 들어갑니다. 페인트 존에서 돌면 모두 복귀해 있는데요. 문성곤의 노마크 석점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오세근 백득입니다. 스크린 활용해서 그대로 던졌습니다. 근처까지 왔습니다.
Good 패스예요.
건네주고 오세근 짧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오세근, 오세근, 오세근. 자, 루즈 볼 상황, 루즈 볼 오세근 직접 마무리합니다.
어우, 좋습니다.